해양송가 김동명. 바다여, 네 가슴 속에는 푸른 하늘이 잠겨있고 네 입설에서는 즐거운 노래가 끊일 줄을 모르는구나. 저기 두둥실 났던 것은 백구와 함께 흰 구름. 이제 밤이 되면 아름다운 별들은 저들의 오랜 침묵의 배반을 들고 내게로 보이리니, 그렇게 넓고 깊고 또 밝은 내 가슴이든 거기에 우주의 한 조각이 즐겨 깃들인다 하여 괴이타 할 거냐. 바다여, 내게는 환멸을 모르는 희망의 진주가 그윽히 빛을 놓고 자라기만 하는 정열의 산호가 구석구석에 붉었거니, 단에 부서지고 또 부서지는 저 물결은 너의 유구한 의지. 폭풍우를 부둥켜 안고 바란 듯이 뽐내는 그 기상이 더욱 장하지 않느냐. 아, 바다여, 나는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씩씩한가를 알았구나. 바다여, 황혼은 저의 붉은 키스로 너희 뺨 위에 불멸의 애수를 새기고 달은 푸른 하늘을 나는 내 품속에서 저의 낡은 줄 모르는 요람을 찾는구나. 유구한 운율에 흔들리는 황금의 노래는 내 꿈이 얼마나 아름다움을 알리고, 내 얼굴을 떠도는 그칠 줄 모르는 미소는 내 환희가 얼마나 큼을 말함이니. 아, 바다여, 나는 너를 받아 나의 옹색한 가슴을 탄식하며 두 팔을 높이 든다.